안녕하세요, 집연구소입니다. 이번엔 발받침대 하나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로우모의 스툴 발받침대입니다. 언뜻 보기에 기능보다는 디자인을 신경 쓴 것 같은 이 제품, 가격도 제법 나가는데요. 그만큼 실제로 쓸만한지, 어떤 사람이 쓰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역시 마지막까지 영상을 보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겁니다. 기성품 책상이 대부분 칠십이 센티미터 정도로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의자를 올려서 발받침대를 사용하시는데요. 그런데 발받침대를 고르려고 보면 생각보다 고르기가 쉽지 않죠. 가격이 싸면 못생겼고 좀 괜찮게 생겼다 싶으면 실용적이지 않습니다. 저도 발받침대 여러 개를 사봤고 이케아의 다고토라는 제품을 거쳐서 최근에는 아마존 발받침대를 쓰고 있었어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이 제품을 이 년 넘게 썼고요. 덕분에 어떤 게 저에게 잘 맞는 발받침대인지 알게 됐습니다. 제 기준에서 발받침대에 있어야 하는 두 가지 요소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당연히 안정적이고 밀리지 않아야 합니다. 내구성도 좋아야 하죠. 이 아마존 제품은 그런 면에서 스틸 프레임이라 부서질 염려가 없었습니다. 아직까지 휘거나 문제가 없었죠. 합격. 두 번째는 다양한 자세에 대응할 수 있으면 좋다는 겁니다. 이 아마존 제품의 단점이기도 한데요. 발목의 각도를 조절하는 건 좋았지만 아무래도 발의 위치를 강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자세가 고정되는 거죠. 그렇다 보니 발을 움직이고 싶어서 몸을 움찔움찔하게 됩니다. 특히 책상이 클수록 의자에서 몸을 조금씩 회전하면서 쓰게 되는데 이 발받침대가 작으니까 그 움직임을 받아줄 수가 없는 게 아쉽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자꾸 양반다리를 하게 됩니다. 즉 발이 움직여야 하는 공간, 이 면적이 넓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두 가지 특징을 기준으로 오늘 리뷰할 제품 로우모 스툴을 볼게요. 디자인은 스틸 프레임에 우드 상판 두 개로 바닥면은 넓고 윗면은 좁은 이 단형 스텝 스툴입니다. 상당히 심플하고 간결한 디자인인데요. 이 제품을 보자마자 저는 천구백오십 년대 디자인을 떠올렸어요. 이 의자는 독일의 모더니즘 건축가인 에곤 아이어만의 에스이 육십팔 다이닝 체어입니다. 이 의자는 간결하면서도 기능적인 부분을 놓치지 않은 근대 가구의 상징적인 의자인데요. 이 곡면을 가진 등판이 눈에 띄시죠? 다른 의자로는 프리츠 한센의 세븐 체어와도 조금 어울리는 부분이 있죠. 이런 의자들에게 영감을 받은 스툴로 보이고요. 이게 단순히 발받침대라고는 보이지 않을 만큼 예쁜 외형을 추구했습니다. 프레임은 그렇다 쳐도 우드를 곡면 처리하는 거는 그만큼 비용도 많이 드는 방식이겠죠. 하판은 적당한 각도가 있어서 발을 편하게 놓을 수가 있고 나무 재질이라 맨발로 사용했을 때 느낌도 좋습니다. 상판은 곡면이 있어서 발목이나 종아리를 댔을 때 끝단에 느껴지는 걸림이 없어서 아주 편했고요. 저는 이 하판의 면적이 크다는 점, 특히 가로가 사십팔 센티미터 정도로 넓기 때문에 다리를 조금 넓게 벌리고도 자세를 잡을 수 있다는 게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의자를 회전하더라도 발을 떼지 않아도 되고 한 발씩 위아래로 교차해서 놓는 식으로 자세를 자주 변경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걱정되는 거는 내구성이었는데요. 딱 보기에는 판과 프레임 연결이 조금 부실할 것 같고 앞뒤로 덜그덕거릴 것 같은데 뒤집어 봤더니 상당히 완고하게 결합해 뒀습니다. 무게도 꽤나 잘 버티는 편이라서 일반 성인 남성 정도는 문제없이 앉을 수도 있죠. 이게 사이드 체어 같은 역할을 하고요. 내구성은 충분하면서 가벼우니까 이동성도 괜찮고요. 이 단 받침대 자체의 높이도 꽤 높은 편이라서 책상 앞에서 휴식하거나 영상 시청할 때 각도가 잘 나오는 것도 좋은 점입니다. 여러모로 다양한 고민의 흔적이 좀 보이는 제품이었어요. 발받침대면서 스툴이면서 인테리어 측면에서는 가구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뭐 어느 제품이나 그렇듯이 단점이 없는 건 아니죠. 제품의 가격대가 비싼 편입니다. 현재 십오만 구천 원으로 단순히 발받침대를 구매한다고 하면 제법 비싸게 느껴지고요. 여러 용도로 쓰는 인테리어 가구를 산다고 하면 고민해 볼 만한 가격입니다. 그리고 여러 용도로 편하게 쓸 수 있는 만큼 제품의 부피도 적당히 큰 편인데요. 그렇다 보니 책상의 세로 길이가 짧을 경우 원하는 발의 각도가 나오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책상의 세로 길이 육십 센티미터 정도부터 괜찮게 느껴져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개선됐으면 하는 부분은 바닥과 닿아 있는 면이 프레임의 네 기둥밖에 없기 때문에 수평을 미세하게 맞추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스툴은 수평이 맞아도 사무실이나 방바닥에 약간 굴곡이 있거나 수평이 안 맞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에도 맞출 수 있도록 높이가 조금씩 다른 고무발을 제공해줬다면 어땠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이 제품과 어울리는 분들을 생각해봤습니다. 기능도 기능이지만 인테리어 요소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시하는 사람, 책상에서 일만 하는 게 아닌 영화도 보고 휴식도 하는 사람, 자세를 자주 바꾸고 발을 가만히 두지 못하는 분들에게 어울리는 제품이 아닐까 합니다. 네, 이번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이 제품 중 한 개를 구독자분들께 드리려고 해요. 드리는 제품은 초록색 크롬 프레임 칼라의 제품으로 최근 유행하는 유에스엠 홀로와 같이 모듈 가구 스타일의 인테리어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댓글을 적어주신 공개 구독자분들 중에 한 분을 선정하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